오늘은 하태무의 책 읽어주는 여자 그 두 번째 이야기로 어머니와 누에치기 수필을 읽겠습니다. 어머니와 누에치기 하태무. 서울 지하철 잠원역에 가면 커다란 누에 몇 마리가 기어가는 벽화가 그려져 있다. 아마 요즘의 사람들은 그 그림을 보고서도 그것이 누에 그림이라는 것조차 알지 못하리라. 그 옛날 한강가 압구정이라는 정자가 있던 곳에서부터 그곳 잠원동까지는 뽕나무밭이 많았고 누에를 치는 사람이 많았다고 한다. 우리 어머니도 부업으로 누에를 키우셨다. 봄, 가을 1년에 두 차례씩 누에를 키우는 동안 우리 남매는 누에에게 방을 내어주고 아버지 방에서 새우잠을 자야 했다. 빳빳한 모조지에 깨알같이 까맣게 받은 누에 알을 더운 방에 두면 알에서 고물고물 개미같이 작은 누에가 기어 나오기 시작한다. 어린 누에에게는 연한 뽕잎을 잘게 썰어 먹였다. 점점 뽕잎을 많이 먹으면서 누에는 고개를 치켜 세우고 뽕잎도 먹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가 있다. 누에가 잠을 잔다는 시기이다. 고만고만한 또래의 누에들이 나란히 누워 고개를 곧추 세우고 잠을 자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다. 누에는 한 잠 자고 두 잠 자고 석잠을 자는 동안 몸이 점점 자라 새끼손가락 굵기만큼 크게 된다. 연한 잎을 잘게 썰어줘야 먹고 들깨보다 작은 똥을 누던 누에는 뽕잎을 통째로 먹고 어떤 땐 가지째 꺾어다 누에 섭 위에 얹어 놓기도 하는데 그걸 다 갉아먹고 제법 굵은 똥을 눈다.
어머니는 매일 누에 채반에서 누에 똥을 치우시고 새벽이면 뽕잎을 따러 근교의 뽕나무 밭으로 나가셨다. 이웃의 두어 집 함께 누에를 길러서 뽕잎을 따러 같이 가기도 했는데 아무도 하약국댁만큼 양잠을 잘 할 수 없을 거라고 부러워했었다. 간혹 한 번씩 어머니를 따라 뽕밭에 가기도 했었다. 뽕잎 따는 걸 도와주러 가는 게 아니라 보라색 단물이 질컹질컹 나는 오디를 따먹는 재미를 보기 위해서였다. 갸름하고 길쭉한 새끼손가락 마디만한 오디를 많이 따서 한 움큼 입속에 털어넣으면 입 안에 배이는 달콤한 그 맛, 그 어떤 과일의 맛이 이와 같을 것인가. 한 번은 덩치가 굵은 꽁나무 가지 위에 올라가 오디를 많이 따겠다고 욕심을 부리다 갑자기 왕개미가 무는 바람에 나무에서 굴러떨어져 무릎을 다쳤다. 지금도 남아있는 무릎의 흉터 자국, 울면서 입에서 흘러내린 오디 물을 피인 줄 알고 더 요란하게 울었던 기억이 창피하다.
누에는 이름도 다양하다. 알에서 깨어난 새끼는 묘, 검은 털을 벗지 못한 새끼는 의자, 세 번째 잠자는 누에는 삼류, 27일 된 것을 잠노, 늙은 것을 홍잠, 번데기는 용, 성체는 아, 고치를 견, 똥을 잠사라 하였다. 서너 잠을 잔 회색빛 나는 굵은 누에가 뽕잎을 갉아먹는 소리는 고요한 밤의 정적을 깨고 와삭와삭 사각사각 제법 요란하게 소나기 오는 소리처럼 들렸다. 널쩍한 뽕잎 한 장이 순식간에 앙상한 잎맥만 남기고 먹어치울 만큼 누에는 식욕이 왕성했다. 누에는 완전 변태를 한다. 알에서 애벌레에서 번데기에서 나방이 되기까지 그 과정 중에 잠을 5번 자는데 한 번 자고 깰 때마다 몸이 크게 되어서 마지막 잠을 잘 때는 누이의 몸은 투명하게 변하여 아른아른 맑고 투명한 적청색을 띠게 된다. 이 5번째 잠을 잘 때 5살이 되었다라고 하며 이때 어머니는 누에가 익었다라고 말씀하신다. 잘 익은 숙잠 누에를 골라내어 누에 섭에다 올려주면 그때부터 누에는 비로소 뽕잎을 얻어먹은 보답을 하는 시기이다. 누에는 응과 응보의 법칙을 아는 동물이다. 투명한 몸의 누에는 자기 몸속에 축적된 비단실을 살금살금 풀어 자기 몸은 점점 줄어들면서 누에 고치를 만들기 시작한다. 누에 고치 속에 자기 몸은 감추고 하얗고 예쁜 누에 고치가 만들어지는 것이다. 변온 동물인 누에가 고치를 다 만들 때까지 누에 방은 항상 온도와 습도를 잘 맞추어 주어야 한다. 아침 저녁 시간 맞춰 군불을 지폈고 행여 누군가가 궁금하고 누에가 어떻게 자라는지 뽕잎은 어떻게 갉아먹는지 신기하여 문을 열고 누에 방을 들여다보면 누에가 감기든다 고 어머니는 성화를 대셨다. 섭에 올라간 누에들이 그 거룩한 비단실 뽑아내기 작업을 끝내고 하얀 고치 속에 몸을 다 감추면 누에방은 하얀 꽃이 만발한 것 같다. 온통 하얗고 매끄러운 가운데가 땅콩처럼 약간 잘록한 고치들이 누에 섭에 쫙 깔려있는 모습은 너무나 사랑스럽다. 마치 잔치집에 가져갈 고치 유과를 가득 쏟아놓은 것 같이 먹음직스럽기도 하고 양쯔강 소삼협에서 보던 반질반질 윤이 나던 하얀 조약돌처럼 예쁘기도 했지만 사실 이 누에치기는 한창 어려웠던 시기에 우리 집의 중요한 사업이기도 했다. 번데기는 죽은 듯 가만 있지만 사실은 살아있다. 누에 고치에서 비단실을 뽑아내는 것은 속에 들어있는 번데기가 나방이 되어 누에 고치를 뚫고 나오기 전에 뽑아내야만 한다. 구멍을 뚫고 번데기가 나방이 되어 나오면 뽑혀 나오는 실이 동강이 나버리기 때문에 실에 이연매가 많으면 고운 비단을 짤 수가 없다고 했다.
섭에서 따낸 누에고치는 자루에 담아 지금의 농촌 지도소 같은 곳에서 한꺼번에 사들인다. 언제나 가장 좋은 등급을 받아 비싼 값을 받는 어머니의 누에고치는 색깔부터 달랐다. 반질반질하고 하얀 게 크기가 쪽 골라서 꼭 약국집 마나님같이 예쁘다고 칭찬을 받았었다. 그렇게 일단 좋은 고치만 골라서 팔고 나머지는 집에서 명주실을 뽑기도 했다. 큰 솥에 잘 씻은 누에고치를 넣고 푹푹 삶으면서 고치에서 나온 한 오라기의 실을 물레에 감기 시작한다. 물레를 잡느라고 어머니의 발은 피아노 건반을 누르듯 규칙적으로 눌러졌고 한 손은 실 끝을 잡고 도는 물레 위에 대고 있으면 반짝반짝 윤이 나는 명주실이 타래로 감기기 시작한다. 누에 고치 솥에서는 연방 김이 술술 올라오고 있었다. 실을 다 뽑아낸 고치 속에는 연하고 투명한 얇은 막 속에 다 익은 번데기가 들어 있었다. 뜨거운 번데기를 건져내어 막을 벗겨내고 끓여서 퉁퉁 불은 번데기만 모아 후라이팬에다 참기름을 두르고 소금을 솔솔 뿌려 달달 볶으면 고소한 냄새가 온 집에 배인다. 진한 갈색이 될 때까지 번데기가 아주 작게 쪼그러들 때까지 볶으면 번데기 살이 쫀득쫀득하고 짭조름한 게 그렇게 고소할 수가 없었다. 지금도 음식엔 까탈스러워 그 많은 여행지를 다녀도 요령껏 누룽지나 김치나 눈치 안 보이게 냄새 안 나게 해서 자기 먹을 건 싸다녀야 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 구물구물 기어다니던 누에가 번데기가 된 건 맛있게 먹었는지 지금 생각해도 신기하기만 하다.
지금은 건강식품이다 뭐다 하고 당뇨에 좋다고 누에 가루도 팔고 번데기도 거리에서 봉지에다 담아서 팔기도 하고 통조림으로도 나오는 모양이지만 우리 어머니가 직접 키우고 씻고 끓이고 볶아내지 않은 번데기는 아예 시도조차 해보지 않았지만 먹을 수가 없을 것 같다. 대개 누에 고치 한 알에서 명주실이 2km 정도 나온다고 한다. 이렇게 하얗게 타래로 뽑아낸 명주실을 베틀에 걸어 어머니는 명주를 직접 짜셨다. 찰깍찰깍 한밤중 베틀에 실 지나가는 소리. 그 슬프고도 아름다운 소리는 우리 어머니의 사랑이고 정성이며 희생의 노래이다. 진하디 진한 그리움의 소리이다. 알에서 까낸 개미보다 작은 누에를 키워 고치를 만들어 비단이 되어 나오기까지 처음부터 끝까지의 이 모든 과정이 별로 넓지 않은 우리 집에서 다 이루어졌다. 지금처럼 모든 산업이 분업화되고 제품의 대량 생산이 이루어져서 너무나 편리해진 세상하고는 거리가 먼 오랜 옛날의 이야기지만 생각할수록 내게는 새로운 이야기가 아닐 수 없다. 어머니께서 손수 짜신 명주는 주로 아버지의 외출복을 입으셨다. 도포나 두루마기 등을 지으실 때는 홍두깨에 돌돌 천을 감아 밤새 도드락도드락 반질반질해질 때까지 다듬이질을 하셨다. 더러 명주천에 연한 쪽물을 들이기도 하고 치자를 풀어 발그스레하고 아른아른 양색 나는 물을 들여 어머니의 치마 저고리를 해 입으시기도 했다. 꽃분홍 물을 들여 내 큰아이의 아기 포대기를 만들어 주셨는데 아이가 포대기 귀퉁이를 빨면 꼭 루즈를 바른 것 같처럼 빨간 물이 입술에 묻어 있기 일쑤였다.
해마다 봄, 가을로 누에를 키우셨으니 쓰고 남는 명주는 덜어 팔기도 해서 그 돈으로 집안을 일으켜 세우는데 제법 보탬이 많았을 줄 안다. 가난한 한의사셨던 아버지가 우리 남매에게 주시는 월사금은 늘 끝도는 없었다. 그 끝은 늘 내 친구 집에서 친구 동생의 가정교사를 해서 보태거나 어머니가 몰래 맡으셨다. 지금의 내 나이만 한 어느 윤달이 된 해에 어머니는 동네 아줌마들을 불러 팥죽을 쑤어놓고 수의를 지으셨다. 당신이 입고 가실 옷은 당신이 손수 짠 천으로 손수 만드셔야 된다고 하시며 가장 고운 명주를 남겼다가 아버지와 어머니의 수의를 만드시는 날 아줌마들은 딸이 솔기 한쪽 정도는 접기라도 해야 한다면서 수의로 재단된 그 부드럽고 따스한 느낌의 명주천을 내게 건네는데 죽는 날 입는 옷이라는 소리에 솔기는커녕 나는 대성통곡을 하고 울어버리고 말았다. 해마다 거품을 쏘이신다면서 상자에서 꺼낸 수의를 펼쳤다가 다시 싸고 나프탈렌을 갈아 넣고 정성을 다 쏟던 어느 날 막상 어머니가 손수 지으신 하얀 명주 수의를 입고 평소 만지시던 묵주알을 손에 드신 채 관속에 누워 계신 모습을 본 순간 눈물이 하나도 나지 않았다. 어머니 안 계신 이 세상을 상상조차 할 수가 없었던 거다. 그냥 그렇게 평소처럼 누웠다가 다시 일어나실 분처럼 느껴졌을 뿐이었다. 그렇게 한동안 무감각하다가 한참 후 병이 날 만큼 심하게 앓았었다.
지금 눈앞에 애절한 전설을 가진 사량도가 보이는 남해 바다에서 최고로 멋진 일출 전망의 언덕 위 하얀 내 집 작은 방에는 어머니의 빨간색 자개장 하나가 유품으로 남아있다. 그 속엔 어머니가 손수 짜서 사위 줄 거라고 홍두깨질 해둔 명주 한복 한 벌감, 바느질 하려고 솔기를 따낸 아버지의 명주옷, 어머니가 입으시던 풍채바지와 명주로 만들어진 치마저고리, 가위밥으로 남겨진 작은 천조각까지 그 속에 들어있다. 어머니의 냄새를 맡아보고 싶을 때, 깊은 밤 우주의 소리가 내 귀에 들려올 때, 나는 누에가 뽕잎을 뜯어먹는 소리나 어머니의 베틀 소리나 재봉틀 돌리는 소리를 들어보기 위해 그 빨간 장롱을 연다. 어머니의 명주 옷은 단 한 조각도 버리지 않았다. 누에 고치 안에서 번데기가 살아있듯 명주올 한 올 한 올에 어머니의 영혼이 살아있기 때문이다.
나 실제 그런 다 잊으시고 길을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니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곳에 널 딸이요 어머님의 희상은 가히 없어라. 사람의 마음 마음속엔 한 가지 소원, 어머님의 마음속엔 오직 한 가지, 아낌없이 생을 자식 위하여 살과 뼈를 깎아서 바치는 마음, 인간이 그곳에 걸어가오리. 어머님의 사랑은 그지없어라.
다시 태어난다면, 다시 사랑한다면 그때는 우리 이러지 말아요. 조금 덜 만나고 조금 덜 기대하며 많은 약속 않기로 해요. 다시 이별이 와도 서로 큰 아픔 없이 돌아설 수 있을 만큼 버려도 되는 가벼운 추억만 서로의 가슴에 만들기로 해요. 이젠 알아요. 너무 깊은 사랑은 외려 슬픈 마지막을 가져온다는 걸. 그대여 빌게요. 다음번에 사랑은 우리가.